그건 당연하죠. 예, 그걸 이제 우리가 그것을 준임상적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임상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 그게 이제 우리가 TV에서 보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뭔가 일 터지면은 그 신상 공개되는 놈들, <laughs> 그놈들은 임상적 수준에서 문제가 있는 애들이고요. 근데 우리가 즉 조직에서 쓰는 검사들은요, 준임상적 검사예요. 준임상적 검사는 우리가 그런 특성을 타고났는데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로 어두운 측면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임상적 수준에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걸 그래서 이걸 진단하는 게 아니고요. 준임상이니까 거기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어두운 게 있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어두운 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이에요. 시스템이 이것을 촉발시킬 수도 있는 거고요. 시스템이 이것을 deactivation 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주로 어떤 시스템들이 이런 어떤 문화, 어떤 환경들이 얘를 activation 시켜주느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위기고 위협 조건일 때 심지어는 사람들도 그걸 원한다니까요. 그런 <laughs> 사이코패스적인 특성의 리더를 사람들이 원하는 경우도 있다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실제로 원했었잖아요. 아니, 그 군부 독재 시절에 그랬거든. 그때는 그랬어.
그러니까 어떤 특성이 중립적이라서 다크적인 측면도 있고 브라이트적인 측면도 있는 게 아니라 다크적인 요소들이 아예 존재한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오해예요. 우리가 그건 상대적인 개념이다. 뭐 아니면 이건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냐. 심리학은 그런 개념을 너무 싫어해요. 그건 심리학이 만약 그런 개념이 있다면 그것은 사실은 구성 개념 타당도에 문제가 있는 척도예요. 문제가 있는 그 자체가 개념 자체가 construct 자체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거 안 써요.
아까 문화는 핏한 것과 아닌 것이 좋고 나쁨을 얘기하잖아요.
그래도 문화는 진단이 가능하죠. 문화가 어떤 특성이다라는 건 진단이 일단 가능하고 그 특성이 어디에 핏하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인 거지. 이 자체가 뭐 이 진단이 안 될 정도로 어떤 때는 이렇게 보이고 어떤 때는 이렇게 보이고 그런 건 사실 좋은 진단이 아닌 거죠.
사람은.
그건 구성 개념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건 사실 심리학적으로 보면 <laughs> 개념 자체, 그러니까 construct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아.